저는 지금 제주도의 월정사에 와 있습니다. 강원도의 월정사도 유명한데요. 이 제주도의 월정사도 아주 규모가 큰 사찰로 이름난 전통사찰입니다. 월정사 입구에 있는 일주문입니다. 규모가 상당히 크고 우람하게 건립이 되어 있네요. 월정사 경내 모습입니다. 마찬가지로 경내가 잔디밭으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제주도 지역은 아주 독특하게 마당이 다 잔디밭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중흥주 비구니, 어, 비구니 사찰인가 보네요. 비구니 지문 공적비가 있고요. 극락보전과 대웅전이 좌우로 나란히 건립되어 있습니다. 중심 법당을 이루고 있고 극락보전 앞에 석불이, 대형 석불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대웅전 앞에는 석탑이 세워져 있네요. 재밌는 석등도 있네요. 어. 일본식 석등입니다. 일본 스타일이네요, 완전히. 어, 마치 아주 기하학적인 그런 석등입니다. 극락보전이고요. 대웅전이 있습니다. 오, 대웅전 앞에 독특한 형태의 석등용 석탑들이 있네요. 아니, 일본식인데요, 저건. 음, 이 사찰이 일제강점기 때 일본과 아주 밀접한 관련을 가졌던 걸로 보입니다. 한국식 석탑이고요. 현대기에 만들어진 그런 석탑입니다. 그렇고요.
음, 시주자들 명단이고요. 마찬가지로 시주자들 명단이네요. 천만 원. 예, 시주를 상당히 많이 했네요. 그리고 진신사리를 모셨음을 보여주는 이천오백오십오 년 설립을 했네요. 단부에 보살상을 새겼습니다. 대웅전입니다. 극락보전전은 좀 작은 규모로 만들어져 있네요. 예, 대웅전 앞에 이와 같이 독특한 양식의 석탑이 세워져 있는데 오른쪽을 금강탑이라고 하고요. 왼쪽은 반야탑이라는 탑명이 있네요. 반야탑입니다. 사이사이 탑신에 살창을 내서 등을 설치해서 밖으로 빛이 새어나오도록 한 석등용 석탑 또는 석, 석탑형 석등이라고 할 수 있는 독특한 양식의 석탑입니다. 일본에서 에도 시대 이후에 지금까지 만들어지고 있는 그런 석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웅전 왼쪽 편에 있는 금강탑입니다. 동일한 양식인데 규모를 다소 작게 건립을 했습니다. 제주 지역만의 특색을 보이는 현무암으로 제작을 한 그런 탑입니다. 상륜부를 아주 독특하면서도 아주 재밌게 구성을 했습니다. 네. 금강탑이었습니다. 대웅전 내부 모습입니다.
불단을 마련해서 삼존불을 봉안을 했고요. 좌우에는 불화를 배치를 했습니다. 제주도에 있는 다른 사찰들은 불단 좌우에 별도의 작은 벽감, 감실을 마련해서 그 안에 소형의 불상들을 많이 안치를 했는데, 월정사 대웅전은 육지에 있는 대웅전과 유사한 그런 조형 기법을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아니네요. 여기에 예, 이쪽에 아주 작은 유리벽을, 유리창을 만들어서 유리로 된 보관함을 만들어서 이 안에 작은 소형 불상들을 모셨네요. 역시 제주 지역만의 어떤 독특한 특성을 보여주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예. 아주 재밌네요. 작은 불상들을 가득 모셨습니다. 얼핏 보기에 오백 불 내지 천 불로 보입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시주자들, 다시 말해서 어, 이 불상을 시주한 사람들의 명단이 가득 새겨져 있습니다. 다 명단이 새겨져 있죠. 그리고 위쪽에 있는 불상들은 시주자를 기다리고 있는 그런 불상이네요. 월정사 대웅전이었습니다. 극락보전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당을 잔디밭으로 구성한 게 아주 독특합니다. 네, 재밌고요. 또 극락보전인데요. 극락보전 법당 내부 모습은 역시 제주지역 법당 내부와 같이 벽면에 작은 감실을 마련해서 가득 소형 불상을 안치를 했습니다. 한가운데는 불단이고요. 네, 지금 지장보살상을 모셨네요. 한가운데 있는 작지만 이 여래좌상이 현재 문화재로 지정되어 있는 네, 여래좌상입니다. 아마 육지에서 조성을 해서 옮겨와 모신 불상으로 보입니다.
현대기에 조성된 화려한 불화가 모셔져 있습니다. 아주 깔끔하고 정연하게 불단과 법당 내부가 장엄되어 있습니다. 제주 월정사였습니다.